어려운
돌, 이게 D자인데 약간 제가 이제 디자인적인 그걸 해가지고, 예, 돌, 아, 가는 것은
는 것은
어렵다.
어, 어렵다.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 이제 이 문장을 딱 봤을 때 인식하기를 이제 문자가 아니라 그냥 이미지, 무슨 아랍 글자처럼 이상하게 펼쳐진 그림으로만 보여졌는데, 아까 그 어떤 그 학습 프로그램을 통해 가지고 글자를 한자 한자 읽다 보니까 이거는 이제 문자로 바뀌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걸 처음 봤을 때처럼 읽을 수 없는 상태, 그 상태로 이제는 백이 안 된다는 거죠. 이미 이걸 읽어버렸기 때문에. 이제 다시 이걸 쳐다보시게 되면 이 자라든지 뭐 겉자라든지 이것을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읽을 수 있는 상태가 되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이 여기 문장에서 말하는 거는 그 이전 상태는 이제 못 돌아, 못 돌아갈 것이다. 그걸 이제 문장으로 표현한 겁니다. 그 작년에 그때 그 출력센터에서 그 뭡니까 저기 원래는 글자를 텍스트를 찍어가지고 프린트물 나가는 것까지 그 염두에 둬봤었는데 그 관리상의 어려움도 있고 뭐 그래가지고 이제 그냥 텍스트를 화면을 그냥 띄워놓는 상태로만 그런 식으로 구성을 했습니다. 그 첫 번째 발표자가 좀 뭔가 좀 재밌게 이야기를 잘 풀어가줘야 되는데 그 굳이 <laughs> 기초적인 이런 이제 설명만 드리고 있네요. 그 나중에 저기 그 앉아가지고 혹시 뭐 이야기하게 될 때 뭐 만들었던 취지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한 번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겠습니다.
그 벌써 한 이십 년 가까이 된 것 같아요. 중고등학교 때인가 중학교 때인가 되게 유행했던 노래 제목이 Skate Boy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표기를 eight E I G H T를 숫자 팔자로 대신하더라고요. 근데 그게 이제는 뭐 미국에서 문자하거나 할 때 길잖아요. 귀찮고. 그래서 그 발음을 나는 것들을 이렇게 숫자로 대체하는 신조어들, 또는 우리나라에서도 그 인터넷 소설 한참 유행할 때 기호랑 한글에 그 광기문자 있었던 것처럼 자음, 모음 이런 것들을 섞어서 처음 보는 사람은 도저히 읽을 수 없지만 보는 사람들은 다 해독도 되고 그 안에 의미만 담기는 게 아니었던 감정까지도 이모티콘을 활용해서 같이 섞는 그런 신조어들이 많이 쓰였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이 광기문자를 보면서 그런 뭐 인터넷 발달, 모바일 기계 발달 하면서 계속 쓰는 우리 쓰기 방법이 변하고 있는데 이미 벌써 이천육 년도부터 이런 작업을 해오셨구나, 좀 연결돼서 생각을 하게 됐었고요. 어, 그리고 이게 문자를 보여주는 방식도 종이를 통해서만이 아니라 뭐 영상으로도 설명을 하고, 이 위, 여기서 타이핑을 치면 이게 바로 입력이 돼서 이렇게 프로젝터를 통해서 여기로 바로 실시간으로 이렇게 보이는 그런 보드라고 해야 되나요? 뭐 그런 거였거든요. 네. 좀 다양한 방식으로 사람들이 문자에 조금 더 집중해서 보게 하는 그런 설치 방식도 굉장히 어, 흥미로웠던 작품이었습니다. 예, 말씀하셨던 것처럼 또 이 부에서 왜 이런 문자를 만들게 됐는지 그 얘기는 이 부에 또 이어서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 이야기를 이어주실 분은 이원호 작가님이신데요. 그 이원호 작가님은 익선동 곳곳에 새겨져 있는 또는 붙어있는 그런 문자들, 글자들, 낙서들, 간판 이런 것들에 주목을 하고 이 글자들을 그 익선동의 시간에 따른 변화를 결합시켜서 어떻게 기억하고 또 사라지는 것들을 어떻게 주목할 것인지, 어, 다루는 그런 작업을 또 그 증강현실이라는 기술하고 접목해서 작품을 하셨어요. 어, 직접 나오셔서 동영상도 준비를 하시고 많이 준비를 해오셨더라고요. 또 재밌는 얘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겠어요?
예, 안녕하세요. 이원호 작가라고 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사실 아, 저는 어, 작년 이 세계문자 심포지아 때 저는 어떤 문자 그 자체에 대해서 좀 고민을 좀 많이 하기보다는, 아, 처음에는 이제 문자에 대해서 문자는 무엇인가, 그 전에 저는 어떤 시각예술 분야에 종사하면서 문자 자체에 대해서 그렇게 고민 많이 해본 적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세계문자 심포지아를 접하면서 이제 문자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아, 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이렇게 짧은 기간에 어떤 문자라는 거에 대해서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고 문자 그 자체에 대해서 논한다는 게 약간 좀 어렵다고 생각을 좀 했어요. 그래서 이제, 어, 그래서 제 어떤 제 작업의 연장선상에서 문자, 아, 그, 아, 그 텍스트? 아, 문자를 어떤 수단으로 이용해서, 어, 또 다른 작업을 해보면 어떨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작업에 있어서 문자는 어떤 수단으로 좀 나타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작년에 세계 문자 심포지아가 이루어졌던 그 공간에 대해서, 익선동이라는 공간에 대해서 좀, 어, 먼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아, 물론 익선동이라는 공간에 대해서 여러분들 저, 저보다 더 많이 아시겠지만 제가 경험했던, 어, 그, 어, 한도 내에서 잠깐 좀 설명을 드려보, 드려보자면, 저희가 우연히 그 세계문자 심포지아 있기 전에 그 작년 일월인지 아니면 재작년 십이월인지 잘 기억이 잘 안 납니다. 아마 그때쯤 익선동의 어떤 저 북촌문화연구소라는 곳에서 그 요정투어라는 게 있었어요. 그래서 요정, 예전에 있었던 요정들, 그, 그 요정이 저 우리나라 칠십 년대, 팔십 년대까지 어, 어떤 어, 행했던 우리나라에서 어떤 중요한 어떤 역할들, 어떤 정치적으로 많이 이용이 됐었고, 어떤 뭐 그런 행위들, 그런 역할도 많이 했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어, 투어들을 다니면서 익선, 우연히 이제 익선동이라는 공간에 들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익선, 지금 작년에 세계 문자 심포지아가 이루어졌던 그 공간들을 그때 이미 한번 전체적으로 둘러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삼월쯤, 사월쯤 이제 익선동이라는 공간을 다시 가고 세계 문자 심포지아를 준비, 이제 준비를 하면서 이제 그 공간을 계속 이제 어, 왔다 갔다 하게 되는 거죠. 그런 와중에 익선동의 어떤 변하는 모습들을 어, 직접 경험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그 변화하면서 그 안에서 일어나는 어떤 사건들을 가지고 아니면 익선동의 변화를 가지고 한번 작업을 어, 해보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사실 제가 일월 달에 그 갔을 때만 해도 익선동에 이제 어, 지금 익선동에 혹시 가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지금은 이제 굉장히, 굉장히 모던한 카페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와가지고 이제 관광화가 됐죠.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오는 그런 지역이 됐는데, 그때까지만 해도 그런 그 낡은 한옥타운에, 다 무너져가는 한옥타운에 그런 모던한 카페라든지 레스토랑이 몇 개밖에 안 들어와 있었어요. 그래서 오히려 그런 것들이 굉장히, 어, 좀 뭔가 이질적인데, 어, 색다른 느낌을 주고, 그래서 굉장히, 어, 어, 멋지게 보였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공간이 지금의 공간으로 변하기까지는 일 년이 채 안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그 길거리에 이제 모든, 어, 굉장히 많은 상가들이 들어와서 그 낡은 골목길을 가지고 있었던 모든 흔적들이 다 사라지게 됩니다. 이제 어떤 흔적들, 그 많은 흔적들이 있고 그 중간에 어떤 그런 모던한 건물들은 현대적인 것들이 들어오고 있을 때 이런 것들 어떤 시너지 효과를 발생한다고 생각하는데, 그 모던한, 어, 카페라든지 레스토랑 옆에 또 다시 모던한 게 들어오고 그 옆에 또 다시 모던한 게 들어오고, 결국은 어떤 그런 그, 어, 이미지들로만 이루어진 하나의 이제 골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떤 그런 변화들이 좀 많이 주목을 했고요. 그래서 그런 어떤 이제 관광화가 되고 결국은 이제 자본이 유입이 되고 그러면서 그 공간의 어떤, 어, 변화를 막을 수는 없었겠죠. 근데 그 와중에 어떤 거기 있었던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어떤 젠트리피케이션, 젠트리피케이션 같은 현상들이 일어나고, 사실 그 거기에 낡은 한옥타운이라서 쪽조리방 같은 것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쪽방 같은 것들. 그래서 거기에 이제 많은 분들이 세를 들어 살고 있었는데 그분들 사실은 이제 다 거기서 나가게 되는 거죠. 어떤 저는 어떤 그런 이 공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그런 욕망, 이 공간에 내재된 어떤 그런 욕망들을 가지고, 어, 작업을 좀 해보고 싶었고요. 어, 그래서 그 저는 문자라는 게 어떤 공간이 가지는 환경으로부터 유, 어, 유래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로부터 어떤 각자의 고유한 어떤 문자들을 만든다고 생각하는데, 자, 여기서 문자가 어떻게 형성된 것은, 된 것은 아니지만 이 공간을 특징 짓는 문자가 뭘까라는 어떤 생각해 봤을 때, 익선동이라는 공간을 봤을 때 어, 가장 먼저 드러난 게 이사라고 하는 스티커입니다. 공간, 그, 어, 익선동 공간 수천 개의 스티커들이 이제 그 공간에 붙기 시작합니다. 이사, 사다리차, 뭐 그런 것들. 그래서 그런 어떤 스티커를 이용해서, 어, 작업을 하게 되는데, 그 스티커에다가 제가 증강현실을 이용해서, 어, 어, 그 제가 텍스트들을 좀 많이 심어놨습니다. 그런 텍, 그 텍스트들에서는 그 텍스트를 쓰는데 익선동에 서로 들어오고 사라지는 어떤 상호들의 간판들 이름들을 이용을 해서 제가 스스로 이제 문장을 만듭니다. 그래서 그런 문장들을 만들어서 스티커 곳곳에, 아, 익선동 곳곳에 한 백여 개 정도의 문장을 제가 심어놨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왜 그런, 어, 증강현실을 이용을 했느냐 하면 이제, 어, 요즘에 어떤 사람들이 공-, 특정 공간에 가면 흔적을 남기기 시작하잖아요. 이제 예전에 어떤 글을 가가지고 글자로 새겨놓는다든지 하는 건데, 요즘에는 자, 에스엔에스라든지 인스타그램 같은 걸 이용을 해가지고 거기 자기 내가 어떤 공간에 있었다는 어떤 존재성들을, 어, 남긴다고 생각을 하면 돼요. 그래서 그 핸드폰이라는 어떤 방법을 좀 같이 이용을 했고요. 어, 잠깐 제가 그 익선동의 사진이라든지 그 작업 현장들을 잠깐만 좀 보여드리면서, 어, 얘기를 하겠습니다. 음. 이게 이제 그 지금 익선동에 있는 어떤 간판들의 모습이고요. 사실 이제 그때까지만 해도 이게 삼월, 이게 칠월, 팔월, 우리가 작년 시월 했죠? 시월까지만 해도 존재했던 어떤 간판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보여지는 모든 간판들이 거의 다 삼분의 이 지금 다시 사라졌습니다. 지금. 이런 것들은 지금 아예 다시 다 사라져버린 거죠. 자, 이런 것들이 그때 당시에 있었던 어떤 간판들이라면, 아, 간판들이고, 제가, 어, 제가 찾아낸 어, 스티커들의 어떤 모습을 좀 보여드리자면, 이제 이제 어마어마하게 많은, 많은 거죠. 이런 이사라든지 일렉이라든지 이런 스티커들이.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곳곳에, 익선동 곳곳에 자, 백여 채 정도 해놓으면 된다고 하는데 이런 게 수천 개 정도가 붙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제가 어떤 문장들을 만들어서 직접 제가 어, 어, 텍스트들을 이제 심어놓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핸드폰을 가지고 제가 만든 앱을 설치를 해서 이 스티커 위에다 붙이면 그 스티커에 제가 숨겨놓은 문장들이 이제 드러나게 되는 거죠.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의, 어, 형식이 이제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것은 이제 이게 핸드폰 그때 했던 것을 촬영하지 못해가지고 제가 이번에 어떤 시뮬레이션을 좀, 좀 몇 개를 좀 만들어 봤습니다. 이제 그래서 핸드폰을 갖다 댔을 때 어떻게 이 텍스트들이 거기 나타나는가 하는, 하는 거죠. 음. 음. 자, 실제로는 핸드폰이 이렇게 넓지 않고요. 핸드폰은 실제로 이 정도에서 이 정도 사이즈가 되는데 제가 시뮬레이션을 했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이제 이미지를 다 넣었고요. 이제 방금 같은 경우는 천구백사십 년 번지 없는 주막이라는 어떤 그런, 어, 가게가 있는 거고요. 자, 이 스티커를 찾아서 이걸 핸드폰을 갖다 대면 자, 이런 식으로 문장이 나타납니다. 사실 이제 거기는 이제 거북이 슈퍼라는 어떤 그런, 어, 상호가 있습니다. 음. 이게, 이게 낙원철물 가, 가시면 그 낙원철물이라는 이제 이 철물점이 있는데, 제가 이제 궁금한 것 중에 하나가 이 낙원철물이 언제까지 이 익선동에서 버틸 수 있을까 하는 게 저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합니다. 지금 이제 사실 모든 익선동의 모든 공간이 굉장히 저 현대화된 아주 모던한 어떤 카페라든지 레스토랑들이 들어왔는데 유일하게 지금 버티고 있는, 어, 철물점, 예전 철물점이 낙원철물이라는, 어, 곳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 사실 이 카, 이 철물점이 언제까지 여기서 버틸 수 있을까 하는 것도 이제, 어, 궁금하고요. 음. 자, 이 썸썸이라고 하는 건데 사실 이 썸썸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게이바였습니다. 게이바인데, 자, 이런 것들도 지금 이제 이런 새로운 상가들로 들어오고 이제 관광화되면서 지금 다 이 공간 사라지는 거죠. 사실 이 게이바라든지 조그만 어떤 분식가게라든지 하는 것들이 익선동, 그때 그 익선동을 정의할 수 있는 어떤 정의라고 하기보다는 어떤 특징 짓는 어떤 그런 공간들인데, 이런 공간들이 지금 다 사라지는 거죠. 음.
사실 이태리 총각이라고 하는 어떤 이탈리아 레스토랑인데 이제 굉장히 인기가 있어서 어, 분점도 가지고 있, 있습니다. 근데 실제로 이것은 제가 그때 익선동 공간을 탐방할 때 그 사장님을 직접 뵀어요. 실제로 이제 두꺼운 카우치를 가지고 있는데 굉장히 어떤 사업, 사업 수완도 좋고 뭐 하는 어떤 뭐 그런 어, 모습이 굉장히 인상이 남아가지고 그런 어, 제 기억과 이태리 총각이라는 레스토랑을 엮어서 제가 한번 만들어봤고요. 음. 그래서 지금 이제 보여드린 것처럼, 보여드린 것처럼 여기 나오는 어떤 그 문장들이나 그 상호들이 다 들어가 있는데 지금 사라지거나 사라져버리거나 아니면 새로 들어온, 들어, 들어있는데 어떤 그 문장들을 조금 이렇게 생각을 하다 보면 지금 이 공간이 가지고 있는 어떤 문제들 그걸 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게끔 어, 하고자 그렇게 문장들을 구성했거든요. 예를 들면, 예를 들면 열두 달이라는, 열두 달이라는 지금 이제 새로 들어온 어, 음, 맥주바 같은 어떤 그런 건데, 자, 그의 오 년에 이제부터 열두 달 동안 지속될 거야. 사실 굉장히 논리적으로 말이 되지 않지만 이게 뭔가 모순이 있죠. 근데 이, 이 공간들이 들어오면서 이 계약을 오 년 동안 하-, 어, 최대한 오 년 동안 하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이 공간은 어, 한번 문을 열면 오 년 동안 지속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오 년 후에는 또 다시 또 이 공간이 활성화되거나 또 관광화되면 또, 또 다시 이제 또 다른 어떤 젠트리피케이션이 일어날 수 있는 어떤 그런 가능성들에 대해서 한번 질문을 하고 싶었던, 싶었습니다. 예, 제가 사실 좀 준비를 이것보다 훨씬 좀 많이 준비하긴 했는데, 어, 좀 너무 좀 계속 반-, 반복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어, 이만 좀 줄이고요. 그리고 제가 좀 말씀 너무 두, 약간 좀 두서없이 좀 한 것 같은데, 사실 제가 이 약간 제목을 익선문답이라고 했어요. 익선문답이라고 했는데, 익선문, 어, 익선동과 어떤 선문답이라는 어떤 우리 선문답이라는 게 제가 어떤 질문을 주고받으면서 스스로